English speakers have one of the simplest system for describing family relationships. 자, 영어를 말하는 사람들은 가지고 있다. 가장 단순한 체계들 중 하나를 가지고 있다. 자, 뭐 하는데? 가족 관계를 묘사하는 데 있어서 가장 단순한 체계들 중 하나를 가지고 있다. 설명하려는 건 하나밖에 없어. 일단 one of the 최상급 그리고 복수명사가 돼줘야 되지. 이렇게. 그다음에 그 첫 번째 출제 포인트는 S 복수명사가 나와야 돼. Many African language speakers would consider it absurd to use a single word like cousin to describe both male and female relatives. 많은 아프리카 언어를 말하는 사람들은 자, 그것을 이상한 것으로 여긴다. 그것 아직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것이 바로 뭐야? 사용하는 것이지? 그래서 얘는 가목적어가 되고 얘가 진목적어가 되지. 자, 사촌과 같은 단 하나의 단어를 사용하는 걸 이상하게 생각한다. 뭐 하기 위해서? 남자, 여자, 친척 둘 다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촌이라는 이 말과 같은 하나의 단어만을 사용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긴다. 됐어. 남자도 그냥 우리도 사촌이라고 하잖아. 이건 부사적용법 중 목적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자, 또는 not to distinguish whether the person described 또는 describing is related by blood to the speaker's father or to his mother. 이게 to부정사지, to부정사. to부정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붙여서 부정을 만드는 거야. 그리고 얘는 to부정사, to부정사 병렬 연결이야. 오케이. 그럼 다시 말하면 구별하지 않는 것을 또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지. 뭐를, 뭐뭐인지 이런 뜻인데. 자, 그 사람이고, 자, 이 사람은 지가 묘사를 하는 거야, 묘사되는 거야? 이 사람 입장에서는 사촌이라고 묘사되는 또는 설명되는 이 사람이지. 그러니까 수동의 described지.
자, 사촌이라고 설명되는 이 사람이 is related, 관련이 있는지, 뭐에? 혈연에 의해서 관련이 있는지, 피잖아. 혈연에 의해 관련이 있는지, 즉 혈연 관계인지를 구별하지 않는 걸 또 이상하게 생각해. 그러니까 누구하고 혈연 관계예요? 그 말하는 사람의 아빠나 또는 그 사람의 엄마와 혈연 관계에 있는지를 구별하지 않는 걸 이상하게 생각한다. To be unable to distinguish a brother-in-law as the brother of one's wife or the husband of one's sister would seem confusing within the structure of personal relationships existing in many cultures. 엄청 긴데, 자, 얘가 뭐야, 얘가. To be unable to distinguish. Unable to니까 뭐뭐 할 수 없다. 그래서 cannot이잖아. 그리고 주어로 쓰였어. 그리고 여기 동사잖아. Seem이 동사잖아. Seem. 그래서 구별할 수 없는 것은, 즉 brother-in-law라고 그냥 해석해야 돼. Brother-in-law를 뭐로? 와이프, 아내의 남자 형제인지 또는 여자의 남편인지로 이 brother-in-law를 구별할 수 없는 것은 혼란스러워 보인다. 자, 이 개인적 관계의 이 구조 속에서는 혼란스러워 보인다. 자, 많은 문화권에 존재하는 이 개인적 관계의 구조 속에서는 이 brother-in-law를 아내의 남자 형제인지 또는 이 여자 형제의 남편인지로 구별할 수 없는 것은 혼란스러워 보인다. 혼란스러운 것 같다. 이렇게 돼요. 이해됐죠? 그다음 또 여기서 하나 설명하려고 하는데, 이게 confusing이냐 confused냐 이렇게 해서도 나올 수가 있지. 분사 문제로. 내기 좋아. 왜냐? 자, 뭐 할 거야? 내가 왜 이렇게 했어? 주어가 지금 사물이지. 이거는 순수하게 감정의 분사편이지. 감정의 분사. 감정의 분사일 때는 사람이면 과거 분사 ed, 사물이면 현재 분사 ing잖아. 주어가 사물로 봐야지. 그러니까 현재 분사 ing, confusing이 나와야지. confused가 나오면은 틀려요.
자, 그 다음에 similar, 마찬가지로 또 비슷한 예를 들겠다는 거지. How is it possible to make sense of a situation? Which냐, in which냐? A single word, uncle, applies to the brother of one's father and to the brother of one's mother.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주어, 진주어지. 자, 어떻게 이 상황이 이해가 될까? 이 말이죠. 아니, 어떻게 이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가능할까? 이렇게 봐야 되잖아. 이해하는 것이 가능할까? Make sense of 무엇을 이해하다. 자, 관계 대명사로 볼 거냐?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볼 거냐? 이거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냐? 불완전한 문장이 오냐? 이걸로 구별을 해보면 되겠지. 또 하나의 단어, uncle이라는 하나의 단어가 아빠의 남자 형제에게 적용이 되냐? 아니면 엄마의 남자 형제에게 적용이 되는 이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그렇지. 우리도 지금 삼촌, 삼촌 이렇게 할 때가 많아. 그치? 근데 이제 외자를 붙이긴 하지. 외삼촌. 근데 또 외삼촌도 잘 안 붙여, 요즘은. 우리 누나 아들, 딸들은 다 나한테 그냥 삼촌, 삼촌 불러. 나한테 외족하잖아. 그럼. 문법도 다 이해했지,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잖아. In which고, 만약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냐, 불완전한 문장이냐, 이런 것도 모른다면 이제 어떻게 보면 돼? 점검 과정으로. 이 전치사 in이 들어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상황이잖아. 어디다가 붙이면 돼? 그냥 맨 뒤에다가 in 하나 붙이고, in이 원래 뒤에 있었던 거니까, 이 위치는 situation이잖아. In a situation을 집어넣어 보면 돼. 말이 되는 거 한번 볼까? 자, 이 uncle이라는 말이 아빠의 남자 형제에게 적용이 된다. 그리고 엄마의 여자 형제에게 적용이 된다. 이 상황에서는. 말 되지. 그러면 situation과 situation이 공통요소에서 관계대명사 which가 됐고 in은 혼자 덩그러니 떨어지니까 안 돼서 앞에 나와서 in이 된 거지. 이렇게 점검해보면 돼. 해석으로. The Hawaiian language uses the same term to refer to one's father and to father's brother. 자, 하와이의 언어는 사용한다. 똑같은 말을. 뭐 하기 위해서? 이때 이 term은 용어, 말 이런 식으로. 뭐 하기 위해서? 아빠를 언급하기 위해서. 그리고 아빠의 남자 형제를 언급하기 위해서. 되게 웃긴다. 아버지도 그냥 uncle이라고 그러는 경우가.
People of Northern Burma, Northern Burma의 사람들이지. 자, 그리고 그들은 계속적 용법이니까 think in the Jingpo language, 징포 언어로 생각을 하는 Northern Burma의 북버마 이렇게 되나 봐. 북버마의 이 사람들은 얘가 주어니까 have가 나와야 되겠지? Have 18 basic terms for describing their kin. 이 kin은 친족이란 뜻이야. 그들의 친족을 묘사하기 위한 18개의 기본적인 말을 가지고 있다. 쩌네. Not one of them can be directly translated into English. 그것들 중 그 어떤 하나도, 전체 부정이야. 그 어떤 하나도 직접적으로 영어로 번역될 수 없다. 전체 부정이지, 전체 부정. 답은 뭘까? 3번이죠, 3번.